어떤 남자랑 결혼해야 되지? 어떤 회사를 들어가야 되지? 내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지? 이런 진짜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을 하는데, 또 그런 결정을 주위 사람에게 물어보고 자기의 의견이 아닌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크게 반영해버리는, 왜 그렇게 결정을 못하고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의 결정에 그렇게 자기의 삶을 던질까? 근데 문제는 정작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놓치게 되죠. 이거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는데요. 심리학에서 유명한 상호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를 받으면 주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자연스럽게 나타나죠. 빚진 마음, 그러니까 친구가 한번 밥을 사면 나도 꼭 사야겠다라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죠. 또 그런 마음이 없으면 우리 관계에서 좀 미움을 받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받은 만큼 돌려주는 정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의식하고 그 사람을 기대하는 마음이 너무 커지는 것에 많은 문제들이 삶에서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유독 남들을 의식하고 신경 쓰는 것이 과도하죠. 또 그 가운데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는 걸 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크게 기대는 사람들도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을 좀 과도하게 의지하는 것, 다른 사람을 너무 과도하게 신경 쓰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많이 되는데요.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는 것 적절하게만 하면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돕고 의지하면서 사는 게 우리의 삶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항상 그게 과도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친구가 옆에 없으면 불안하고 뭔가 기대지 않으면 너무 힘들고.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고 기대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스스로 결정을 잘 못해요. 특히 뭐 작은 일들은 모르겠는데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중대한 결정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서도 결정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남자랑 결혼해야 되지? 어떤 회사를 들어가야 되지? 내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지? 이런 진짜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을 하는데 큰 어려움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은 또 그런 결정을 주위 사람에게 물어보고 자기의 의견이 아닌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크게 반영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나타나는데요. 왜 그렇게 결정을 못하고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의 결정에 그렇게 자기의 삶을 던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많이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부모님이 과도하게 어린 시절부터 그 사람의 삶에 중요한 것들을 많이 결정해 준 사람들. 부모님의 의도는 좋았죠. 저도 아이를 키우지만 아이가 잘못된 결정, 철없는 결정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그게 그 아이에게 상처를 주는 결정일 때도 있기 때문에 아빠 된 입장, 엄마 된 입장에서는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갈 때마다 다 결정해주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지나친 과보로 인한 결정을 어른과 누가 계속 해주다 보면 이 아이는 아이 때는 작은 일들만 결정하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그렇게 쑥 커버리면 내가 결정해야 되는 어떤 순간에서 큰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키워낼 때 그 사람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무언가를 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경험은 내가 결정해서 겪게 되는 실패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것들을 두려워하고 또 그게 이 사람에게 너무 큰 피해를 줄까 봐 미리 결정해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스스로 결정하면서 실패를 겪는 그 과정에서 사람은 굉장히 값진 것들을 깨닫고 거기서 성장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결정을 많이 해줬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성인이 되면 자기가 무언가를 결정하는 거에 큰 어려움을 겪고 뭔가 내 인생을 잘 결정해 줄 것 같은 사람들에게 기대고 의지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정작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놓치게 되죠. 어, 이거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는데요. 예를 들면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이 겪는 심리적인 질환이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사에 연예인들에게 이런 게 나타났다 기사 보셨을 텐데 이게 뭘까요? 가장 많이 나타나는 거, 우울증 이야기하시는데 그거만큼 아니면 그거보다 더 많이 나타나는 게 기사에 공황장애. 아니, 공황장애는 진짜 숨이 턱 막히고 어떤 연예인은 멘붕 상태가 수십 배, 수천 배가 마음을 짓누르는. 그런데 심리학에서 공황장애 원인을 뚜렷하게 밝히질 못해요. 근데 재밌는 게 어떤 사람들에게 이런 공황장애가 많이 나타나냐? 왜 연예인들에게 그런 게 많이 나타나냐? 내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런 공황장애가 많이 나타나요. 왜 그게 연예인이냐? 여러분들, 연예인은 처음엔 좋죠. 그런데 너무 유명해지다 보면 슈퍼, 식당 자유롭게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온통 나를 보고 있으니까 슈퍼에 갈 때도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도 주위 사람들을 신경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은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내가 원해서 하는 행동인지 주위 사람들이 원해서 하는 행동인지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지면 나 이게 없어져요. 근데 이건 비단 연예인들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남자라 차를 좋아하는데요. 얼마나 우리나라가 나에게 필요한 차를 사는 게 아니라 내렸을 때 사람들에게 멋져 보이는 차를 사는지, 이 하차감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차의 성능이 좋지 않다고 해도 이 브랜드를 사람들이 인정해주면 성능보단 사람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에 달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 사람이 원하는 것에 내 삶이 다 맞춰지는 그런 삶, 그게 남에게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높은 사람들에게, 늘 누군가를 찾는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위험한 특징들이죠.
자존감의 핵심은 자기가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고 느끼는 과정이 뭐냐면 어떤 거를 이뤄냈을 때, 쉽게 이야기하면 성취감을 느꼈을 때, 아, 내가 이런 걸 이뤄냈구나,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이게 쌓이거든요. 이게 이제 자존감에 영향을 많이 끼치는 건데, 그러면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뭘 해요? 지금 성취감을 경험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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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성취감을 얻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각자 생각하는 자기의 이상적인 모습이 있잖아요. 내가 이상적인 모습이 십 점이라고 뒀을 때 현재 내가 몇 점이냐? 그러면 이제 자존감이 좋은 사람들도 한 육, 칠 점? 뭐 더 좋으면 칠, 팔 점 줄 수 있겠지만 바닥인 사람들은 점수가 확 내려가겠죠. 막 이 점, 삼 점, 일 점. 그런데 내가 자존감을 높이겠다라고 했을 때 십 점이 가장 이상적인 상태라면 십 점으로 가는 목표를 두지 않습니다. 내가 이 점이면 삼 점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더 힘이 없으면 이에서 이 점 오 점을 만드는 거예요. 등산 갈 때도 그냥 내 앞에 있는 돌뿌리 하나씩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십 점은 살짝 봐야죠. 아, 나는 이상적으로 저렇게 가치 있고 자존감 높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지만 지금 내가 이 점이라면 목표를 십 점이 되게끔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점 오 점, 삼 점 정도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려면 아주 아주 작은 성취감을 느껴야 됩니다. 일주일 정도 하잖아요. X자 쳐보는 거죠. 굉장히 거기서 성취감이 느껴져요. 오 분 했네? 그럼 그 다음 주에 육 분, 그리고 다음 주에 칠 분. 근데 너무너무 하기 싫은 날은 어떻게 할까요? 중요한 건 너무너무 하기 싫은 날은 안 하면 안 돼요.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나가서 너무너무 하기 싫은 날은 이 분만 걷는 거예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을 늘려가는 거죠. 이 방법은 작은, 아주 작은 성취감을 만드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자아 정체감을 만드는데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내 주위 사람들의 어떤 평가. 그래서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데도 굉장히 좋은 것이 좋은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에요. 나를 깊이 이해해주고 나를 깊이 공감해주는 사람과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나를 함부로 평가 판단하지 않고 내 마음을 같이 느껴주고 이해해주려고 해요. 그런 과정을 경험하면 어? 내 이야기를 이렇게 잘 들어주네? 내 이야기를 이렇게 공감해주네? 아, 나라는 사람 인정받고 있구나. 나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나 소중한 사람이구나. 우리가 어렸을 때 주위 사람들의 평가가 나의 자아 정체감을 만들었다면 지금도 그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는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만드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 좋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저도 그런 사람 주위에 많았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게 어려운 거잖아요. 한 가지 팁 드릴 수 있어요. 좋은 사람 곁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그런 사람이 된다면, 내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같이 듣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느껴주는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들 곁에 그런 사람 반드시 생깁니다. 심리학은 성격을 크게 다섯 가지 보는데요. 그게 뭐냐면 외향성, 이게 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가 신경성, 예민함이 높은 거. 성실성, 굉장히 체계적이고 규칙적인 거. 그리고 친화성, 그리고 마지막 개방성. 개방성은 계속 변화를 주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큰 성격인데, 지금 제가 설명하지 않은 한 가지 성격이 친화성이에요.
자, 친화성은 뭐냐면요, 사람의 대표적인 성격인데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특징이 강한 사람. 이것이 심리학자들이 찾아낸 대표적인 성격 특징 중에 하나예요. 상황과 상관없이 일관적으로. 그러니까 세상에 꽤 많은 사람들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격적으로 노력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하는 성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성격이라면 경향성이 생기거든요. 경향성은 뭐냐면, 예를 들어 제 앞에 볼펜이 있는데 제가 볼펜을 어느 손으로 잡을 것 같아요? 왼손으로 잡을 수 있지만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쓰는 경향성이라는 게 있어요. 성격도 마찬가지예요. 친화성이라는 성격이 높게 나타나는 사람들은 오른손을 쓰듯이 친화성을 쓰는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말하고 생각하는. 그런데 사람들이 오른손 왼손을 쓸 때 어느 손 쓸까 고민하지 않거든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말과 입장을 생각하는 성격인 거죠. 친화성이 높은 사람들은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요. 문제는 친화성이 너무 높으면 스스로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늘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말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거절하기 힘들죠. 그리고 어떤 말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어떤 반응을 할지 굉장히 많이 고민하게 되죠. 그리고 늘 주위 사람들이 잘 지내는지를 살피다 보니까 삶의 에너지가 많이 부족한 거예요. 음, 제가 아는 한 분은 이 친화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 모임을 총무 역할을 하고 있고 가족도 잘 돌봐요. 어느 날 전화하다가 펑펑 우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늘 가족들도 모임도 늘 좋은 장소, 좋은 식당, 애들 좋아하는 음식. 그래서 그분은 주위 사람들에게 너무 사랑받는 사람이지만 정작 어느 날 늘 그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고 펑펑 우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통화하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몰라요. 너무 좋은 사람인데 정작 이분은 너무 이렇게 힘들구나. 근데 이게 너무 친화성이 높은 게 딱 몸에 배어서 그게 자동적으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 오면 녹초가 되고. 그래서 그렇게 친화성이 높아서 늘 다른 의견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좀 이기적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기적이다는 말이 조금 불편하게 들릴 수 있는데 다르게 얘기하면 나를 좀 더 존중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부탁이 들어왔을 때, 아, 미안한데 제가 이거는 조금 해드리기 힘들어요. 지금 제가 좀 많이 힘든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문제에 너무 깊이 관여하지 않고, 아, 이거는 내가 관여해서 해결될 수 없는 거야 라고 그 문제에서 좀 빠져나오는 연습도 해보고요. 그리고 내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신경 쓰고 있다면 인간관계 우선순위를 둬서 너무 중요도가 좀 낮은 사람들의 입장과 편의들은 내가 조금 덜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교통정리들이 이 친화성이 높고 다른 사람들을 많이 생각하는 사람들에겐 필요합니다. 성격적인 부분이라 쉽지 않을 거예요. 사람이 가장 행동하지 못하는 큰 이유는 익숙하지 않아서이거든요. 우리 뇌는 옳고 그른 대로 행동하기보다 익숙한 대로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늘 남에게 의지했던 사람들은 그게 삶에서 익숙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무언가를 결정해야지 라고 할 때 머리로는 알겠는데 행동으로 잘 나오지 않죠. 그래서 중요한 건 굉장히 작은 것부터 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결정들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렇게 남에게 의지하고 결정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친구들을 만났어요. 뭐 먹을래? 그러면 그분들의 특징이 어, 너네 먹고 싶은 거 먹어. 난 다 좋아. 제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있는데 좋아요. 그런데 실제로 다 좋진 않거든요, 그분들도. 가끔은 싫어하는 음식으로 결정이 나도 마지못해 얘네들이 좋아하니까 먹어야겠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좋냐면 친구들을 만났을 때 두 번 정도는 너네들 좋아하는 거 먹어 라고 이야기했지만 세 번째 만났을 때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나 오늘은 닭갈비 먹고 싶어 라고 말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게 뭐 그렇게 어려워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늘 남에게 의지하고 다른 사람들의 결정만 따라갔던 사람들은 이런 말 한마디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너무 의지하고 결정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사람이라면 내가 친구들하고 밥 먹는 어떤 메뉴를 정하는 그런 상황이 오면 내가 꼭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말할 거야 라고 미리 예상하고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다이어트에 성공했던 사람들이 가장 많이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if then 기법이라고 해서 만약 이런 상황이 온다면 난 이렇게 할 거야. 이걸 미리 다 설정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다이어트 중인데 예상치 못한 회식이 생기면 편의점으로 달려가서 닭가슴살로 배를 채우고 회식 자리에서는 술만 마실 거야. 안주 먹지 않을 거야. 이런 걸 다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 딱 들이닥치면 내가 결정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친구들과 뭐 먹을까 라는 상황이 오면 난 내가 먹고 싶은 걸 한번 얘기해 볼 거야. 이런 것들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소하지만 작은 결정들을 해보는 연습들을 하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 키 더 크고 싶거든요. 저 키 지금 제가 통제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런데 몸무게는 좀 줄일 수 있어요. 근육량 늘릴 수 있어요. 인간관계에서도 키에 해당되는 영역이 있어요. 통제할 수 없는 것. 노력해도 어떻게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런데 통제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한번 물어볼게요. 다른 사람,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행동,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대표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거예요. 통제할 수 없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그냥 받아들이고 속상하고 서운한 상태에서 그 감정을 다 끝내셔야 돼요. 근데 통제할 수 없는 것에 크게 분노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왜 나는 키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라고 분노한다면 너무 슬프잖아요. 이건 받아들여야 되는 건데 어떻게 저 사람이 나한테 저렇게 말하는 거야? 음, 속상하죠? 하지만 그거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분노할 게 아니라 서운한 상태에서 감정을 조절하셔야 돼요. 이렇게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정확히 구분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은 수용하고 서운한 감정으로 멈춰라. 그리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행동하라. 제가 이 질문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